삼성 SD카드 5종을 미니 레고와 함께 리뷰합니다. 프로, EVO Plus 등 다양한 SD카드를 살펴보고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PRO Endurance 256GB SD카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내구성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안전하게 기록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삼성 마이크로 SD카드 PRO Endurance Z 32GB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삼성의 뛰어난 기술력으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소중한 데이터를 지켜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마이크로 SD카드 EVO Plus 1TB가 놀라운 가격으로 44% 할인된 69,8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과 SD카드 케이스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마이크로 SD카드 PRO Plus 128GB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전용 SD카드 케이스 Z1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입니다. 사진, 영상 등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더욱 풍부한 디지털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EVO Plus 128GB SD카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넉넉한 용량으로 사진, 영상, 파일 걱정 없이 저장하세요. 지금 바로.